자, 여러분, 오늘은 진짜 맛있는 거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봄에 쑥도 있지만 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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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면 골치 아픕니다. 오케이, 산란한다. 네. 여러분, 여기 앉았었거든요. 이거 한번 봐보죠.
응.
여기 앉았다 갔어요.
응.
알 났네. 보이십니까? 알. 네.
와, 또야.
알이 보입니다, 여러분. 환삼덩굴에 네발나비가 알을 낳았습니다.
아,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예, 뒤에 한 손가락 한 번만 대봐두지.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계십시오.
어.
자, 여러분, 오늘은 진짜 몸에 좋고 맛있는 거 하나, 맛있는 봄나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뭐 그런 게 있나?
아니, 마시면서 뭐.
<laughs> 난 자가이 모른다, 이것도.
<laughs> 자, 여러분, 아까 네발나비 보셨죠? 이 네발나비들이 겨울에 월동을 하고 알을 탁 놨습니다. 알을 놓는데 보통 봄에 알 놓는 애들이 엄청 정밀한 곳에, 이게 식물에서도 향이 나와요.
음, 음, 음.
향이 나오는데 새순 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데 농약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잘 알을 잘 안 놔요.
아, 그렇다,
예. 식물 이름이 환삼덩굴입니다. 환삼덩굴. 이게 뭐, 이게 환삼덩굴인데, 자, 이, 잎이 펴지면 이게 좀 거칠거칠해지는데, 이렇게 보면 새순 올라오죠, 이렇게.
음.
자, 요거를, 뭐를, 아이고, 호미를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 한번 봐본다.
예, 요거를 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러분, 완전히 새싹 채소지 않습니까?
아, 아, 새싹, 새싹 채소네, 진짜.
예. 이게, 이게, 이게 그 씨앗, 씨앗 있지 않습니까? 씨앗이 덩어리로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싹 씻어가지고 요대로 그대로 된장국에 넣어도 됩니다.
야, 된장국.
맛이, 맛도 좋고, 그 생각보다 맛도 좋고, 아, 그리고 환삼덩굴 효능, 형님, 이거는 그냥 만병통치약이래.
음, 음.
예.
아, 그래서 만병통치.
예, 다 필요, 뭐 고혈압 다 좋다 그러는데 안 좋은 데를 못 봤어요. 딱 보면, 이게 보면 헷갈리면 이렇게 새순 싹 올라오죠. 이게 이파리 벌려지는 거.
음.
이거 뜯어가지고 먹으면 환장합니다, 여러분. 예. 아, 농약이 좀 불편하다 싶으면 아까 그 네발나비 있죠. 네발나비 알, 알 보셨으면 이런데 혹시 싹 보다가 알이 보이면 조금 안전하게 드셔도 됩니다. 아, 그런데 딱 보고, 아, 여기 농약 없겠다 싶은데 그런데 파 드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
여러분, 이게, 이게 쑥보다 낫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환삼덩굴은 봄에 꼭 이게 빼가지고 꼭 드십시오. 기가 찹니다. 형님, 근데야, 이, 이 이름이 왜 환삼덩굴인 줄 알아요?
음. 왜 한삼이가?
먹으면 환장한다 해서 환삼덩굴이지.
<laughs> 아, 맞나?
<laughs> 여러분, 환삼덩굴, 예, 봄에 환삼덩굴 새순 먹고 환장하십시오.
환삼덩굴. 와, 환장한다고 환삼이라. <laughs>
구독, 좋아요. 환삼덩굴 떴다가 여기 알 보이시죠?
음. 음.
요런 거 있으면 애벌레 먹어야 되니까 요거는 안 뜯어야 되는 거 아시겠죠? <laughs> 이런 데는 뜯지 마시고 요 주변에 애벌레 없는데, 알, 알 없는데 그런 데 좀 뜯어갖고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야,
야, 근데 알 이리 간단하게 붙였는데 이게 안 떨어지나, 이거 바람 불면은?
예, 점성이 있어 절대 안 떨어집니다.
아, 점성이 있나?
예, 봄 되면 요, 요런 데 위쪽에 알을 놓고, 그 여름하고 가을에는 잎 뒷면에 알을 내.
어. 아, 시원한 데 났는가 봐.
예, 일 년에 삼 회 발생하거든요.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맛있고 몸에 좋습니다.
그렇다. <laughs> 환장합니다.
예, 어.
<laughs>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이 맛있는 환삼덩굴 찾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지.
자, 이게, 이게 환삼덩굴 옛날 겁니다. 만지면 까칠까칠하죠. 예, 까칠까칠해요.
음.
이제 이게, 이게 보시면 아시겠죠. 이런 것들. 꼬투리도 있고, 이런 덩굴 식물이기 때문에 이게 풀이 또 한해살이 풀입니다. 한해살이 풀이라서 일 년 자라고 그 다음에 죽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씨앗에서 열매가 딱 떨어져 버리면 요 밑에 보이죠? 이런 거. 이게 전부 다 환삼덩굴입니다. 여름철, 가을철에 보는 모습하고 완전 틀려요. 이게 삼과인데 잎이 이렇게 넙득합니다, 보통 보면. 그런데 어릴 때 나오는 거 보면 이거 봐보세요. 이게, 이게 누가 처음 보면 이게 환삼덩굴인지도 몰라요. 자, 그냥 단순합니다. 이렇게 까칠까칠 환삼덩굴 알죠? 만지면 까칠까칠 아파요. 아야 아야 하거든요. <laughs> 자, 이런 데 보면 전부 다 보십시오.
<laughs>
환삼덩굴 있죠. 지금 봄 되면 요런 데 밑에 가면 전부 다 보십시오. 이 씨가 떨어져 가지고 전신에 환삼덩굴입니다. 빨리 막 추추추추추 뽑아가지고 겉절이 쫙 해가지고 막 된장국 팍 추추 먹으면 저녁에 먹으면 그냥 아, 오늘 저녁에 행복하다. 예.
<laughs> 그래서, 야,
여러분, 환삼덩굴 꼭 기억하십시오. 봄에 쑥 한번 먹고 환삼 한번 먹고 쑥 한번 먹고 환삼 한번 먹고 그러면 기분 좋게 먹습니다.
음.
어, 두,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자, 여러분 네발나비 보이시죠? 지금 지금 환삼덩굴 위에서 지금 환삼 환삼하고 놀고 있습니다.
환승, 환승. 아,
아, 아니래. 지금 지금 일광욕.
이건
몸에 열을 올리고, 그리고 몸에 몸이 따뜻해지면 그때 또 알을 하러 가지. 자, 여러분 이쪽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가까이서 한 번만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발나비 암컷입니다. 배가 뒤에 보면 배가 뻘떡하죠. 예.
음.
아, 자, 이게 지금 보이시죠? 환삼덩굴. 자, 이게 지금 전부 다 봐보세요. 전부 다 환삼덩굴입니다, 이거. 자, 근데 이게 보면 막 섞여져 있으면, 다른 풀들하고 있으면 뽑기가 엄청 힘들지 않습니까? 자, 이제 따라 해보십시오. 아, 하나, 둘, 셋, 아홉 번, 아, 열 번 해야 되죠. 맞나, 열 번 하는 거. 열, 자, 자, 열 번 뽑으면 요만큼 나옵니다. 된장국에 팍 넣어 드십시오. 안 뜯어갈라 했더만 오늘 저녁에 된장국 끓이 먹고로 좀 뜯어오랍니다. 야, 여러분, 요만큼, 하, 뭐, 뭐 상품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환삼덩굴 먹으면 환장합니다. 자, 된장국 매콤하게 했나?
응, 조금 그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어, 열이 나게 했고.
어, 딱 열이 나게 했나? 자, 여러분, 이거는 어, 환삼덩굴 찬성질. 자, 한 주먹 보세요. 이거 지금 국을 다 끓였거든요.
응,
성질이 찹니다. 자, 요거 그냥 이렇게 보면 대충 넣으면 됩니다. 끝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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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먹어보자. 밥 먹자.
응.
약간 좀 냉이,
어, 냉이 맛도 나는 것 같다.
그 향이 있습니다. 냉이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국물이 엄청 갑자기 전혀 다른 새로운, 새로운 환상적인 된장국으로 변합니다. 자, 이거 그냥, 자, 숟가락에 얹어봐라.
응, 어, 그거 맛 난다, 야.
뭐, 맞지?
달래 된장국 맛. 어, 어.
여러분, 식감은 달래, 국물은 냉이.
응, 응.
여러분, 지천에 널렸습니다. 빨리 드십시오. 구독, 좋아요. 야, 여러분, 저 진짜 저 대단한 저 열정 보십시오. 저 누워서 듣는 거 보십시오.
주무시는 거 아이가?
아, 아닙니다, 제가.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야, 진짜.
야, 저 봄나물에 저 보니까 허리는 아프고 똥구멍은 아프고 환장하는 거네요.
아, 그렇다.
차가 저리 다니는데 그래도 뜯고 앉아있다.
아, 예.
존경합니다, 존경해.